네, 급등TV 빵형입니다. 오늘의 특별했던 한 종목을 알아보는 시간, 오늘의 한 종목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시장 상승 종목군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상승 종목군에는 우리가 이제 뭐 세우글로벌이야 이제 오늘 거래가 재개돼서 상승한 것이고, 뭐 선도전기, 일성건설, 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테마주겠죠. 그리고 JST나 신원 이런 종목들, 세명전기 이런 종목들이 올랐습니다. 우리가 눈에 띄는 점이 혹시 보이십니까? 역시나 이 신원이나 또 선도전기 그리고 일성건설이 원래는 대북주로 엮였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대북주의 그 흐름이 주도했다. 물론 아침에는 이재명 테마주들이 올랐고, 일성건설이나 뭐 다른 종목들, 뭐 오리엔트정공 이런 거는 사실 이재명 테마주긴 하나 전반적인 흐름에는 대북주가 깔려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저번 주 금요일에는 신원이나 아난티, 일신석재 이런 어떻게 보면은 기존의 대북주들, 아주 모두가 알고 있는 대장주적인 대북주들이 움직였다면, 오늘은 대북 송전주라고 볼 수 있는 선도전기라든지 세명전기 이런 종목들이 올랐다라는 점이 우리가 대북 순환매를 기대해 볼 만하지 않느냐라고 볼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 플로우를 본다면 뭐 아시다시피 이 남북 정상회담 이건 아니죠. 이제 종전선언에 대해서 긍정적 발언을 금요일날에 하게 되면서 오늘 청와대가 이제 통신선이나 통신선 우리 연락사무소를 폭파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개선된다면 계속 좋게 좋게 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정치적으로 봤을 때도 북한과의 어떤 유화 모드를, 화해 모드를 굳이 이 정부가 포기할 것 같지는 않고요. 결국은 이 정부 정책은 대북 친화적이나 이제 외부적인 부분들을 주시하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북 송전주 같은 것들이 움직였을 것을 봤을 때 우리가 기존의 인도적 지원 같은 테마주들 그때 한번 올랐지 않았습니까? 이런 종목들이 한번 오르지 않나. 비료나 사료, 또 의약품 같은 것들이 그러한 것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래서 뭐 조비 같은 거, 이때 한번 세게 올랐다가 다 박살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조비, 팜스토리, 팜스토리 다 비슷합니다. 차트들이 거의 다 이제 7월 말 8월 초에 이제 거의 고점 찍고 30% 이상의 큰 조정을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차트적으로는 사실 부담은 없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 또 효성 OMB 요것도 이제 급등했다가 빠졌고, 또 조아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의료 지원 역시나 8월 초에 올랐다가 다 빠졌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물론 신원이나 아난티 이런 대장주를 들고 계신 분들이면 이거 쭉 가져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내가 조금 더 이 단타적으로 테마주 3등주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분들은 결국 순환매가 돌게 된다면 이런 비료, 사료, 의약품 지원 테마주들이 다시 움직일 것이라는 것이 자명한 상황에서 미리미리 종목 체크를 해놓으시면 될 것 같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조비나 이런 애들들은 기존에 워낙 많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거의 한 35%까지 빠졌거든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사실 뭐 김정은이 뭐 아니다라고 해서 빠져봐야 한 10%? 10% 정도밖에 안 빠지겠죠. 보시면 뭐 10%? 10% 정도밖에 빠지지 않는데, 만약에 김정은이나 추가적인 남북 사무소 뭐 다시 재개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인도적 지원까지는 괜찮다 이런 뉘앙스가 나오게 되면 바로 급등을 나올 수 있는 자리라는 거죠. 그래서 떨어졌을 때는 뭐 한 10% 정도, 오른다면은 30%까지 볼 수 있는 기대값이 높은 종목들이기 때문에 요걸 한번 보셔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이게 주의할 것이 역시나 이 테마주 특성상 사람들의 입이 아주 입에 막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근 뉴스 플로우를 본다면 28일 최고인민회의에서 이제 남북 북미 관계에 대한 메시지를 내놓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당장 내일이죠. 그래서 이때 남북한에 뭐 좀 좋은 내용들을 말하게 된다면 당연히 이 대북주가 한 번 더 가는 것도 또한 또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종목들이 다시 한번 움직일 수 있는 기대가 있는가 하면, 반대로 지금 미국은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미국 측은 그렇게 북한을 그렇게 좋게 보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북미 관계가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한국은 당연히 상수죠. 당연히 북한과 잘 되는 걸 좋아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북한과 미국의 어떤 관계 개선이 더 중요한 포인트인데, 미국이 그렇게 좋게 보진 않고 있단 말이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미국의 스탠스가 별로 부정적인 상황에서 김정은이 좋은 메시지를 내놓지 않는다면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을 체크를 하셔야 될 겁니다. 물론 김정은이 좋은 얘기를 하게 된다.
또는 연락선이 빠르게 복원이 된다 하면 먼저 뭐 신원이나 아난티 이런 애들들이 먼저 오를 겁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기존에 이런 종목들을 들고 계신 분들은 이거를 굳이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예를 들면 신원 같은 경우에는 이미 차트가 전고점을 돌파한 모습입니다. 과거 이 7월, 8월 달 이 고점 부분을 돌파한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제가 이걸 금요일 날에 말씀드려서 대부분 다 수익권이기 때문에 이 전 고점 자리를 깨지 않는다면 이 정도 조정 받고 다시 올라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걸 들고 계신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이런 걸 못 탔거나 아니면 나는 순환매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분들은 김정은의 유화적인 스탠스나 또는 연락선이 복원됐을 때는 당연히 신원이 먼저 움직입니다. 먼저 움직이지만 우리 같은 경우에 이제 2등주, 3등주를 노리시는 분들은 뭐 조아제약이라든지 조비 같은 거에 눈을 돌리시면 얘는 아무래도 신원이나 또는 아난티보다는 좀 늦게 오르지 않겠습니까? 안 오른다는 게 아니고 좀 늦게 오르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대처를 쉽게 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이런 종목들을 심상치 않으니까 송전주까지 사실 김정은이나 김여정이 주말 동안에 큰 내용을 말하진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선도전기 이런 애들이 올랐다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는 이 대북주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남아있다라는 부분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3등주, 4등주 또는 순환매 종목들을 꼭 기억을 해 두셔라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뭐 이낙연, 이재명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공고하게 이 본인의 이 지지율을 지켰죠. 그래서 사실 여당 쪽 같은 경우는 이제 재미가 없어질 겁니다. 뭐 과반 득표를 하게 되면은 이게 바로 봉선으로 갈 수 있거든요. 50%가 넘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상 여당 쪽은 이재명으로 굳혀져 가는 모습이 보여지는 거겠고요. 그렇다면 이제 남은 것은 야당이죠. 그래서 윤석열과 또 홍준표 테마주들을 계속 보셔야 될 것 같고, 뭐 대표적으로 서현 같은 종목들, 서현탑메탈 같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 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거에 비해서 오늘 뭐 세우글로벌이라든지 세우글로벌 거래정지 풀리고 확 떡상을 했죠. 그리고 뭐 한국선재 이런 아이들을 지켜보셔야 된다. 이재명이 압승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언제든지 국민의힘 쪽에 야당에서 이 대선 주자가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여야의 대결 구도가 되기 때문에 지금 뭐 대북주 같은 것도 보시되 이재명 테마주 너무 이쪽에만 신경 쓰지 마시고 야당 쪽 테마주들도 함께 보셔야 된다라고 추가적인 멘트, 코멘트 드리도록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